제카툰! 장염. 으아. 안녕 햇님, 좋은 아침. 뭐래 씨발. 아, 뭘 먹을까? 오늘의 일식은 무엇이냐?
왜 일일 일식을 하나요?
만화가들은 원래 다 일일 일식합니다. 제가 아는 만화가들은 다 그래요.
아는 만화가가 없는 아싸인 거 아닙니까?
때는 역대 최고급 폭염의 날씨. 거실은 완전 찜통이구먼. 나도 따가 먹어야지. 여름이니 녹으면 먹겠다는 멍청한 생각을 했다. 아! 목말라. 응? 아, 이거 완전 깜빡하고 있었네. 날씨에 녹다 못해 익어버렸구만. 그때는 이러면 상한다는 걸 생각도 못했다. Cook some chicken. 우리 옐로우 몽키들은 핫소스 없이 못 산다. 다음날 아침. 어? 혀 밑에 뭐가 난 거지?
어? 어? 뭐야 이건?
Tactical nuke incoming! 으악! 우악! 뭐 이런 개같은 꿈을.
뭐야, 씨발!
합체! 오버롤! 화장실과 하나가 되어 몸의 모든 수분이 빠져나가기 시작했다. 이건 장염이다. 장염이 분명해. 완전히 내장이 베베 꼬여서 식사는 당연히 못하고 물만 마셔도 밑으로 쏟아내는 일자 내장 인간이 되었다. 장염 2일차. 2일간 분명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대체 왜 계속 뭐가 나오는 거지? 장염 3일차. 기저귀가 필요한 듯하다. 장염 4일차.
뭐하는데 보이질 않니?
4일간 아무것도 못 먹었어. 뭐 먹으면 다 싸는데 똥 만드는 속도가 LTE야.
감히 천하의 덮어고대 동생이 빌빌대고 있어. 돼질라고! 지금 니네 집 찾아갈라니까 죽을 준비해! 줘야겠다.
뭐지?
형이 한우 사왔어. 이걸로 죽 해줄.
됐어. 마블링 오지는 한우고 뭐고 나한테 걸리면 블링블링한 똥일 뿐.
뭐 원래 어떤 거든 먹으면 똥 되는 건 당연.
초고속으로 만든다고.
뭐야 이게. 기껏 왔는데 죽도 안 먹고 아무것도 안 하고 심심해 임마.
원래 장염은 굶는 게 특효라고 왜 어울리지도 않게 착한 짓을 하러 와서 심심해하는 거야. 대푸푸. 킥킥 집에나 가버려. 아, 똥 싸러 가야지.
때리고 싶다.
장염 5일차.
윙, 윙.
씨발.
내려.
아, 씨발 모기 새끼들 빨지 마. 좆같은 모기 새끼들. 사람만 했으면 좋겠다.
개 무섭잖아.
개새끼야! One two one two 잽 잽 사이드 킥 배에 힘 꽉 줘.
아니다. 한번 쪽 빨면 내장까지 다 빨리겠네. 졸라면 짭퉁이 돼버려. 그래, 가만 생각하니 작은 게 나은 것 같아.
헛소리 하는 거 보니 나을 때가 됐나 보다.
장염 6일차. 부활! 형, 나 다 나았어.
낫긴 몰라. 똥 다 나왔냐? 죽이나 해먹어.
어? 죽? 누가 한우로 죽 같은 걸 해먹나? 구워 먹어야지. 커피 and 감티. 다시 3일간 변기인간이 되고 완쾌했다. 여름철 음식 조심하세요. 끝.